욥이 장황하게 자기에 대해서 난 죄가 없다. 그리고 하나님에게 하나님, 나 좀 그냥 좀 내버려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욥이 쭉 이야기하는 이야기를 듣고 엘리바스가 다시 이야기합니다. 엘리바스가 오늘 성경에 이야기하고 있는 이야기는 사실은 간단합니다. 엘리바스의 이야기가 뭐냐? 내가 너를 보는데 너는 죄인 맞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네가 죄인이라는 것은 네 입이 증명하고 네 삶이 증명해. 네 입을 봐라. 네가 지금 말하는 소리를 들으면 네 말 속에는 하나님 경외함이 없잖아. 이 얘기하는 거야. 너 하나님 경외함이, 네 말을 들어보면 하나님 경외함이 없어. 너 홀로 지혜로운 죄에서 하나님 경외함도 없고 하나님께서 너에게 위로를 베푸시는데 너 그것을 위로로 여기지 않고 있어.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야. 그것뿐만 아니라 네가 입에 보면 너 불만이 많잖아. 지금 계속 불만 이야기하잖아. 너 말 들어보면 지금 화 잔뜩 나서 분노를 지금 표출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네 입이 네가 죄인이라는 걸 증명하고 있어. 또 하나는 네 삶의 모습을 봐라. 지금 네 삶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의 삶이 어떠한지 쭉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야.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들의 삶에 대해서 오늘 성경에 보면 뭐라고 돼 있느냐 하면 20절 말씀에 악인은 그의 일평생에 고통을 당하며, 이렇게 너 지금 고통당하고 있잖아. 뿐만 아니라 그 뒤에 21절에도 평안할 때에 멸망시키는 자가 그에게 다가올 거고, 너 평안하다고 생각했는데 멸망시키는 자가 너에게 다가와서 너 멸망시켜버렸잖아. 그것뿐만 아니라 22절에 나타난 말씀처럼 어두운 데서 나오기를 네가 바라고 있지만 칼날이 너를 기다리고 있어서 칼날이 숨어서 네가 거기서 나오려고 하면 또 칼로 쳐버리고 쳐버리고 나오지도 못하고 있잖아. 그 이야기합니다. 네가 여기저기 헤매면서 음식을 구해도 음식도 구하지 못하고 24절 말씀 보면 환난과 역경이 그를 두렵게 하며 싸움을 준비한 왕처럼 그를 쳐서 이기리라. 싸움을 준비한 왕이 쳐서 이기는 것처럼 너를 환난과 뿐만 아니라 너를 역경으로 쳐가지고 너를 이기고 있잖아. 그리고 네 삶을 봐봐. 네 삶이 지금 네가 악인이라는 걸, 죄인이라는 걸 증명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서 그 뒤로 쭉 내려가면서 또 이야기하기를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28절 말씀에 그는 황폐한 성읍, 사람이 살지 아니하는 집, 돌무더기가 될 곳에 거주하였습니다. 악한 사람들, 교만한 사람들. 그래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교만한 사람, 25절 말씀에 이는 그의 손을 들어 하나님을 대적하며 교만하여 전능자에게 힘을 과시하였습니다. 네가 지금 교만해서 하나님한테 지금 네가 덤벼들고 있는데, 그러니까 네가 지금 네 삶이 황폐한 성읍처럼 사람이 살지 않는 집처럼 돌무더기가 된 것처럼 너 지금 그곳에 거하고 있는 거, 그거 맞잖아. 부유하지 못하고 재산이 오래가지 못하잖아. 그러면서 쭉 이야기하는 게 다 지금 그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넌 스스로 속고 있어. 어떻게 여인에게서 난 자가 깨끗할 수 있니? 여인에게서 난 자는 깨끗할 수가 없어. 다 죄인이지. 그런데 너 스스로 지금 의인이다. 나 죄 없다. 그런데 이렇게 지금 억울한 일 당한다. 내가 고난당하는 것은 죄가 없는데 내가 지금 당하는 거다. 너 자꾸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그건 네 입이 증명하고 그건 네 삶이 증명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지금 엘리바스가 또 일장 연설을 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여기 있는 사람들 봐라. 우리도 너만큼 몰라서 얘기 안 하는지 아니? 우리 가운데는 다 너보다 나이 많고 머리도 희고 네 아버지보다 나이 많은 사람도 있잖아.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너 죄인 맞아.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나타나는 이런 말씀을 보면 우리가 또 다시 알게 되는 게 있어요. 그건 뭐냐면 엘리바스가 가지고 있는 편견에서 엘리바스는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엘리바스는 자기가 욥을 바라보고 있는 이 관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그 관점으로 계속 욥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도 맨 처음에 엘리바스가 이야기할 때 점잖게 이야기해요. 그래도 나이가 든 엘리바스가 처음 이야기를 하면서 점잖게 욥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욥이 가만히 이야기하는 소리를 들어보니까 저놈 교만한데 저렇게 하나님 앞에 덤벼드는 걸 보면 저는 마음이 교만한 놈 맞아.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엘리바스가 지금 자기의 가지고 있었던 생각, 자기의 가지고 있었던 이 편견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계속 지금 그 편견에 의한 생각을 가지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우리의 삶에도 사실은 그렇습니다. 편견이라고 하는 것은 늘 전체를 보지 못하게 해요. 편견은 자기의 안경, 내가 무슨 색의 안경을 끼고 있느냐에 따라서 세상이 파랗게도 보이고 세상이 빨갛게도 보이고 내 안경에 따라서 삶을 보고 있는 관점이 그렇게 자꾸 보인다고요. 그런데 사람이 편견을 갖게 되는 이유는 크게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직접 경험. 내가 직접 경험을 해. 이 사람 직접 경험을 했는데 그 사람을 전체적 경험을 한 건 아니잖아요. 전체적 경험을 한 건 아닌데 직접 경험을 했어도 내가 경험한 것이 다인 거죠. 또 하나는 간접 경험. 내가 경험하지는 않았어요. 경험하지는 않았는데 간접적으로 그 사람을 경험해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듣고 그러면서 느끼게 된 감정이죠. 편견이라는 것은. 근데 저는 종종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정말 때로는 요즘 정치인들이나 막 이런 사람들 얘기하고 방송 나와서 얘기하고 막 그러는 것을 제가 보면서 참 그래도 국회의원이나 되고 그런 사람들이 진짜 생각 없다. 세상 말로 참 때로는 막 욕이 나올 정도로 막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근데 제가 그때마다 늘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아십니까? 저 사람이 우리 교인이라면? 우리 교회 장로라면? 나 그렇게 생각할까? 바로 그 생각이에요. 내가 보고 있는 관점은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주관적인 내 관점에 의해서 그 사람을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지금 계속 생각하고 말하고 싶은 거지. 그 사람이 우리 교회에 나오고 있는 교회 집사고 교회 장로라면 나 그렇게 말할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하면 절대 그렇게 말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게 무슨 얘기냐? 결국 내가 가지고 있는 편견이에요. 편견. 우리의 삶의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편견이거든요. 한쪽 면만을 보고 우리는 그것을 계속 이야기하려고 하지만 실상은 그것은 삶의 한 부분인 거죠. 욥이 지금까지 살아온 삶에 그들이 서로 친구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이 친구라고 이야기하는 이 친구가 어떤 친구인가를 우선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 친구라고 하는 친구가 우리 가운데 네 아버지보다 나이 많은 사람도 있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우리는 나이를 뛰어넘은 친구야. 사실 지금까지는 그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나이를 뛰어넘은 친구야. 그런데 경험해보니까 이거 형편없네?
너 우리 나이 몇 살인지 알아? 너 나이 몇 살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지금 욥에게. 때로는 사람들이 서로 얘기하다가 말 잘 안 통하면 어떻게 얘기합니까? 한국 사람들 특히 너 몇 학년이야? <laughs> 너 나이 몇 살이야? 무슨 얘기냐? 내가 너보다 나이 많은데. 그걸 가지고 사람들은 누르려고 하는 경향도 많거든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런데 욥과 욥의 친구들도 나이를 뛰어넘은 친구인 줄 알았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하는 얘기가 너 몇 살이야? 우리가 너보다 나이 많은데? 네 아버지보다 나이 많은데? 너 지금 하는 거 봐봐. 너 지금 우리한테 그렇게 말할 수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무슨 얘기냐? 욥에 대해서는 이해하려고 하지 않아요. 그들은 스스로 나이를 뛰어넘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보니까 나이를 뛰어넘은 사람들은 아니더라. 그 얘기죠. 때로는 교인들 가운데에 서로 상처를 받고 실망하게 되는 이유가 뭡니까? 내가 보고 있는 관점으로만 계속 보고 있었던 거거든요. 보고 있었던 관점으로 계속 보고 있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아닌 것 같거든. 왜냐? 이 사람이 보고 있었던 관점으로 계속 보고 있을 때는 손바닥이었는데, 아니 어느 날 딱 보니까 손등이 보인 거야. 그러니까 우글쭈글, 아이 판판하고 매끄러운 줄 알았더니 보니까 아니 우글쭈글하고 엉망이거든? 바로 그 문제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의 삶 가운데 분명하게 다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아, 나는 항상 편견을 가지고 있는 사람 맞다. 내가 보고 있는 것은 부분적이다. 누구를 보든지 그 사람을 바라볼 때 내가 보고 있는 것은 부분적이다. 직접 내가 보고, 아, 나 그 사람 경험해봤어 이렇게 얘기해도, 그 사람 내가 잘 알아 이렇게 이야기해서도 편견 맞습니다. 누가 그러더라 편견 맞습니다. 그 사람 전체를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저를 얼마나 알겠어요? 제가 강대상에 있을 때나 저를 알지. 아니면은 저를 가끔 경험하고 저를 알고, 아이 우리 목사님 좋은 분이야. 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아이 우리 목사님 성질 더러워. 저 그렇게 더럽지만도 않습니다. 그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나를 전체를 보지 못하는 편견일 뿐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누군가를 바라고 이야기할 때에 그것은 내 주관적인 편견이든지 객관적으로 다른 사람에게 들은 편견이든지 편견이에요. 그렇다면 아, 나는 항상 편견을 가지고 있어 라고 스스로 생각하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이성과 감정의 싸움이에요.
엘리바스도 지금 잘 참고 있었어요. 엘리바스가 잘 참고 있다가 지금 터뜨리고 있는 이야기를 가만히 들어보면 엘리바스가 지금 감정이 격해졌어요. 이성을 넘어서 감정이 지금 엘리바스를 눌러버리고 있는 거야. 사람들이 주로 이제 컨디션이라고 아니 컨디션이 오늘 별로 안 좋아. 컨디션이라고 얘기하는 건 두 가지거든요. 하나는 몸의 상태예요. 내 몸의 상태가 좋아. 그럼 컨디션이 좋은 거예요. 또 하나는 마음의 상태예요. 내 마음의 상태가 좋으면 컨디션이 좋은 거예요. 몸의 상태와 마음의 상태가 우리의 컨디션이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성과 감정에는 서로 늘 대립하는 일들이 생깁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이성이 주장을 하는 것 같은데 조금 지나가다가 이성이 항상 감정에게 지는 사람이 있어요. 요즘은 특별히 분노 조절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죠. 분노 조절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 것은 그 사람들은 이성이 감정을 통제하지 못하거든요. 그러면 왜 지금 엘리바스가 감정이 지금 폭발하고 있다고 이야기합니까? 엘리바스는 지금 욥을 위로하러 온 거예요. 욥이 어려움과 고난을 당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욥을 위로하러 왔어요. 그런데 욥을 위로하러 왔는데 위로하고 있는 게 아니라 악담을 지금 퍼붓고 있는 거야. 심각한 악담을 퍼붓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너 하나님 경외하기를 포기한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너 하나님 경외하기를 포기했으니까 지금 네 삶의 꼴을 봐. 네 삶의 모습이 네가 하나님 경외하기를 포기한 사람이라는 걸 증명하고 있잖아. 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욥이 생각할 때는 나 하나님 경외하기를 포기한 거 아니야. 그 다음에도 또 나오지만 그 얘기하고 싶은 거거든요. 나 하나님 경외하기를 포기한 거 아니야. 그런데 엘리바스는 이야기하기를 너 하나님 경외하기를 포기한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네 사는 꼴이 이렇게 된 거야. 지금 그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시 생각을 해봐야 돼요. 무슨 생각을 해야 되느냐면 내가 지금 누구를 위해서 이 화를 내고 있는 건가?
누구 위해서 화를 내고 있는 거예요? 엘리바스가? 아니, 욥을 위로하러 왔다며. 욥이 얘기하기를 차라리 입 다물고 좀 가만히 좀 있으면 좋겠어. 그러지 않아요? 아니, 그럼 입 다물고 가만히 있으면 되지. 아, 입 좀 다물고 가만히 있으면 좋겠어. 이렇게 얘기하는데 너 내 말 좀 들어봐. 지금 그 얘기하고 있잖아요. 너 내 말 좀 들어봐. 그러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찌 여인에게서 태어난 자가 깨끗하다고 할 수 있겠냐? 내가 너보다 나이 많거든? 그러니까 내 말 좀 들어봐, 너. 그러면서 악담을 퍼붓습니다. 누굴 위해서? 지금 누굴 위해서가 아니에요. 누굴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 감정이, 자기 분노하고 있는 그 얘기를 들으면 슬금슬금 화가 이게 치밀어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치밀어 올라오는 이 화 때문에 누구를 위해서 이 말을 해야 된다 이 생각이 없이 지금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또 하나는 무엇을 위해서 화를 내고 있는 건데? 무엇을 위해서? 내가 그렇게 화를 내고 있으면 욥이 지금 감정이 상했는데 엘리바스의 이야기를 듣겠습니까? 안 듣거든요. 욥도. 우린 내가 이미 감정이 상하면 다른 사람이 좋은 얘기 한다고 듣습니까? 안 들어요. 엄마들은 왜 그렇게 잔소리를 하는데요? 잔소리를 하면 애가 들을 것 같죠? 근데 이미 애가 감정이 상했는데 엄마가 그렇게 잔소리를 한다고 해서 애가 알았어! 그리고 문 쾅 닫고 방에 들어가면 진짜 아는 건가요? 천만에요. 알았어요. 그리고 문 쾅 닫고 들어가도 쓸데없는 소리 좀 하지 마. 어? 뭘 그렇게 말을 많이 하는데 엄마. 어? 그 얘기 하는 거지. 엄마 알았어요. 제가 해볼게요. 그 얘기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무엇을 위해서 지금 우리의 감정이 지금 폭발하고 있는 건가? 내가 폭발하고 있는 이 감정의 결과는 뭔가? 사실은 이성의 지배를 받고 있을 때는 우리의 이성은 내가 누구를 위해서 이렇게 하나? 무엇을 이렇게 하나? 위해서 그렇게 하나? 그 결과는 뭔가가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미 감정의 지배를 받기 시작을 하면 우리의 그 이성의 생각은 없어져요. 왜냐? 감정 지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은 없어지는 거죠.
성경 에베소 4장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희가 분을 품어도 하루 해가 지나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가 틈타지 못하게 해라. 마귀한테 기회를 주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 뭐냐? 그것은 하루 해가 지나도록 분을 품지 마라. 마귀가 기회를 잡지 못하도록 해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주장하도록 만드는 거예요. 그러려면 결국 성령을 의지하지 않고는 안 된다는 거죠. 내 열심으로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라 성령의 도우심이 없으면 안 된다는 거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신앙생활에 중요하게 배워야 되는 것이 뭐냐? 오늘 성경에 나타난 말씀도 많은 말씀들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4절에 나타난 말씀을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참으로 내가 하나님 경외하는 일을 그만두어 하나님 앞에 묵도하기를 그치게 하는구나. 하나님 경외하는 일을 그만두어. 너 이제 하나님 경외하는 거 아니야. 네 말소리 들어보니까 너 하나님 경외하는 거 아니야. 너 지금 성질내고 화내고 그러는 거 보니까 하나님 경외하는 거 아니야. 그런데 그렇게 말하고 있는 엘리바스도 똑같다는 거죠. 그렇게 말하고 있는 엘리바스도. 신앙생활이라는 게 뭐냐? 그렇게 이야기하면 신앙생활은 결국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포기하지 않는 싸움인 것 같아요. 내 삶 속에서 하나님 경외하기를 포기하지 않는 계속된 씨름, 때로는 이성과 때로는 감정, 때로는 신앙의 이 사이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경외하기를 포기하지 않는 씨름, 이게 결국 신앙생활인 거예요. 그게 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은 우리의 삶의 매 순간들마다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아가는 거죠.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아가야 되는 이유가 뭐냐? 이렇게 이야기하면 하나님 경외하기를 포기하면 죄의 문이 열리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 경외하기를, 하나님 의식하는 일을 포기하면 우리의 감정에 죄의 문이 열리든지, 하나님 경외하기를 포기하면 의식하지 않는 순간에 우리의 삶의 말이나 행동이나 우리의 삶 속에 이미 죄가 슬금슬금 우리의 삶 속에 들어오게 만드는 것이 하나님 경외하기를 포기하는 거죠.
그것은 우리가 요셉을 보면 잘 알잖아요. 요셉이 하나님 경외하기를 포기하지 않으니까 사람이 있든지 없든지 상관할 것 없이 그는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식하고 그는 행동하거든요. 우리 성도들의 삶에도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엘리바스는 내가 하나님 앞에 경건하지 못한 너 악인 맞아. 네 삶이 그걸 증명해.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그것도 결국 편견이었고 그것도 결국 자기의 마음에서 나오는 분노를 다스리지 않으니까 그것이 입으로 쏟아져 나온 것뿐이에요. 다시 우리를 하나님 앞에 오늘도 세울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를 주장해 주십시오. 내 입에 파수꾼을 세워 주십시오. 하나님, 하루 해가 지나도록 분을 품지 않게 해주시고 감정의 분노가 나를 장악하지 못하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 바라보는 일을 포기하지 않게 해주세요. 그 씨름을 오늘 하루도 끊임없이 하나님 바라보기를 시도하는 이 씨름을 하면서 하나님 살 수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또 우리를 주장하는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린 늘 한쪽 면만 바라보는 편견된 시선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편견된 우리의 시선들이 늘 전체적인 실상을 바라보지 못하는 삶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도와주셔서 저희들로 하여금 편견된 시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으로 삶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세상의 편견, 내가 가지고 있는 편견으로 나를 바라보면 누가 나를 용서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전체를 바라보고 계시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용서하시고 나를 자녀 삼아 주셨는데 저희들도 그런 마음, 그런 시선을 가지고 삶을 바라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의 분노가, 감정이 우리를 지배하지 못하도록 주님 도와주시되 특별히 하나님 경외하기를 포기하지 않는 믿음의 싸움, 믿음의 이 선한 씨름들을 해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능하신 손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손 안에서 오늘도 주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시되 특별히 우리 입에 파수꾼을 세워주시고 그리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 분노를 다스릴 수 있는 마음도 주셔서 저희들이 누구를 위해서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마음 가운데 이런 감정을 품고 있는지 다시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성령께서 우리를 이끄시는 삶을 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다니엘 기도회에도 하나님 은혜를 베푸시고 다니엘 기도회를 통해서 성도들의 삶이 간증의 주인공 될 수 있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시고, 뿐만 아니라 기도의 영이 성도들에게 임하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피택 항존직 직분자들에게 은혜 주셔서 오는 주일에 또 임직식이 있는데 이 일을 위해서 잘 준비하는 일들이 하나님 경외하기를 배우고 하나님에게 시선을 고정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훈련의 시간들이 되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상급학교 진학을 위하여 공부하는 자녀들을 축복합니다. 상급학교 진학을 위하여 마지막 힘을 다해 공부할 때 지혜와 명철을 주시고 강하고 담대한 마음 주시고 실수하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이들의 삶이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깨닫게 해 주셔서 이들이 오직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믿음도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육신의 질병으로 고난당하는 자들 은혜 베풀어 주시고 우리의 편견으로 그들을 판단하지 않게 해주시고 고난당하는 자들이 고난을 넉넉히 이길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